기대하는 서포터들의 함성이 경기장을 가득 뒤덮고 있습니다. 경기장엔 지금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밤 경기인 만큼 상당한 추위 속에서 진행될 것 같은데요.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시작 휘슬이 울립니다. 몸을 아끼지 않는 수비, 온사이드. 전방으로 보냅니다. 끊었습니다. 마네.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. 호날두 기회입니다. 때리나요? 슛! 골 들어갔습니다. 호날두 페인트에 이은 슈팅, 골을 기록합니다.
수비수를 흔들어 공간을 만들고 빠른 슈팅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. 이 정도라면 미리 계획한 플레이였죠.